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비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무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아우, 정말 왜 안 들어주시는 거야? 믿음아, 무슨 일 있어? 왜 그렇게 표정이 안 좋아? 내가 아무리 기도를 열심히 해도 이루어지지가 않아서.
우리 믿음이 어떤 기도를 드렸는데 응답받지 못했을까?
제가 꼭 갖고 싶은 자전거가 하나 있어서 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지금 타고 있는 것도 아직 쓸만하다며 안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 뭐야. 그거였어? 자전거 갖고 싶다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지금 안 이루어졌다고 그러는 거야? 아, 왜? 나 정말 갖고 싶단 말이야.
<laughs> 오늘 말씀은 우리 믿음이를 위해 준비된 것 같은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수단인 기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고. 자, let's go! 하나님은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세 가지를 주셨는데 기억하니?
네, 그럼요. 말씀, 성례, 기도를 주셨어요.
그래, 맞아. 그런데 원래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없었어.
네? 기도를 하는데 무슨 자격이 필요해요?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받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란다. 우리가 죄인의 존재로 그대로 있었다면 절대 가능하지 않았겠지.
아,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이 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거네요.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을 얻고 누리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거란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볼까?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는 비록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고 하나님께 직접 기도할 수 있게 되었지.
아, 그럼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살아있는 기도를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지. 세상의 많은 종교들이 정성을 다해 기도하지만 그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런 힘이 없지.
이렇게 말씀을 통해 이야기를 들어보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엄청난 축복인 걸 알겠어요. 전 기도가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말하는 것으로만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전거도 사달라고 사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었거든요.
<laughs> 믿음아, 믿는 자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니 믿음이의 그 간절함도 물론 들으셨을 거야. 하지만 기도는 나의 욕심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주신 것이 아니란다. 우리 소요리 문답 제구십팔 문답을 읽어볼까?
기도가 무엇인가? 기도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기원을 하나님께 고하고 그의 뜻에 합당한 것을 간구하여 죄를 자복하며 그의 자비하신 모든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다.
우리의 기원을 하나님께 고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고, 그의 뜻에 합당한 것을 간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의미한단다. 그리고 자복한다는 것은 죄를 고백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아, 우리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야 하는 거네요. 나의 욕심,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로 나아가야겠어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방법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인지를 묻고 들으며 담대히 기도로 나아가길 바래요.
네. 복습 문제를 풀며 정리해요. 우리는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나요? 일 번 예수님, 이 번 목사님, 삼 번 부모님, 사 번 아브라함. 정답은 일 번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이 교회에서 주신 세 가지 특권 중 말씀과 성례 외에 다른 하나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기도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